개발자는 계속 공부해야 한다 라는 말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계속 공부를 해오고 있지만 정말 공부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면 할수록 내가 모르는 게 얼마나 많은지만 더 깨닫는 것 같은. <laughs> 그렇지만 어제 몰랐던 걸 오늘 알게 되고 그래서 한 달 전보다 혹은 일 년 전보다 내가 발전했다고 느껴질 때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가능하다면 죽기 전까지 계속 뭔가를 배우고 싶습니다. 꼭 개발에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요. 현재 저는 일 단위로 토이 프로젝트, 영어 공부, 알고리즘 풀기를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스터디를 하는데 지금은 시스템 디자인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본 루틴이고 여기서 이제 상황에 따라 하고 싶은 거나 필요한 걸 추가합니다. 원래는 주 이 회 정도 필라테스나 헬스를 가기도 했는데 아시다시피 팬데믹 때문에 운동을 못 간 지는 한참 됐어요. 저는 주로 퇴근 후인 저녁에 공부를 합니다. 퇴근 시간이 규칙적이기도 하고 원래 집, 회사, 집, 회사가 전부인 집순이라서 일상적으로 루틴을 지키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어요. 영상을 찍는 지금은 토요일이라서 저녁 대신 낮에 알고리즘을 풀었습니다. 오늘은 주중에 풀었던 문제들을 다시 풀어봤어요. 문제를 다시 풀 때는 더 좋은 방법으로 풀 수 있는지를 고민해서 가능하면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알고리즘을 풀고 나서 스터디 시간이 되어서 스터디를 시작했습니다. 원래 카페에서 스터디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번 주는 구글 미트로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스터디를 시작하면 일단 주어진 범위를 각자 읽고 시작합니다. 그동안 여러 방법으로 스터디를 해왔는데 따로 미리 공부를 해오자 하면은 그게 잘 안 지켜지기도 하고 스터디 자체가 부담스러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저한테는 이 방식이 가장 덜 부담되고 꾸준히 진행하기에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약 한 시간가량 본문을 읽은 뒤에 이해한 내용을 토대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해가 잘 안 된 부분은 서로 물어보기도 합니다. 영어 공부는 주 삼 회 정도 화상으로 원어민이랑 일 대일 수업을 진행하고 수업이 없는 날엔 예습 복습을 하거나 유튜브로 영어 연설을 듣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업이 없기 때문에 내일 있을 수업을 준비할 거예요. 수업에서 이야기할 토픽에 대해 미리 읽고 제 생각을 정리해서 영어로 작문을 합니다. 저는 영어 울렁증이 있는 굉장히 흔한 한국인이라 음, 영어 수업할 생각만 하면 벌써 <laughs> 고통스럽긴 한데 언젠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밤에는 토이 프로젝트를 합니다. 토이 프로젝트는 밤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뭘 하고 있는지는 부끄럽기 때문에 대충 넘어갈게요. 프로젝트의 백그라운드 지식이 많이 필요해서 여러 자료들을 찾아가면서 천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해야 할 task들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면서 자러 가봐야겠어요. 안녕.